안녕하십니까, 신세계줄눈입니다. 오늘은 하남 호반써밋에듀파크 줄눈시공 후기입니다. 신축 아파트이고 현장에 이렇게 공사한 흔적이 있습니다. 이런 건 사진 찍어두어야 합니다. 마루가 찍혀 있을지 모르니 나중에 다툼이 없어야 하니 꼭 증거를 남겨두어야 합니다. 타일 사이 백시멘트가 하얀색이 아니고 회색 매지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경우는 거의 드뭅니다. 정말 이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화이트 같은 줄눈색을 넣으면 측면까지 백시멘트 제거를 안 하면 오리지널 화이트색이 안 나옵니다. 그러니 웬만한 줄눈 시공 업체들은 다 컬러가 있는 걸로 넣을 겁니다. 저 역시 여기 안방 화장실은 라이트 그레이, 유리우스 라이트 그레이로 넣었습니다. 거실 화장실은 화이트로 넣었습니다. 자, 지금 모습이고 다 저게 회색 매지입니다. 그리고 타일 사이사이 매지 공간도 굉장히 넓은데 사진으로 지금 표현이 안 돼요. 백시멘트 다 제거한 모습이고 아주 깔끔하게 제거 잘했습니다. 신축 아파트는 백시멘트가 부드러워서 잘 제거가 됩니다. 그래서 아무 업체나 누구나 시공 잘한다고 얘기합니다. 하지만 정말 꼼꼼하게 잘한다고 할 수 있는 거는 백시멘트 제거인데, 이거 다 잘한다고 하는데 솔직히 잘하는 업체 거의 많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만약 고객님께서 저희 백시멘트 제거한 거 측면 사진 좀 다 제거하고 보내주실래요? 이렇게 얘기하면 한다고 하는 업체 100에 한 군데 나올까 합니다. 진심입니다. 저처럼 영상 다 찍으면서 이렇게 올리는 업체 진짜 손에 꼽힐 겁니다. 이게 현실이고 이게 결과입니다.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는 저는 저 정도만 붙입니다. 그 다음에 테두리가 공간이 넓으면은 그때는 또 그런 데는 붙여주고, 저렇게 손가락 가리킨데 저기는 줄눈약만 넣으면 나중에 진동으로 인해서 떨어질 것 같아. 그래서 1차로 실리콘을 저는 발라줬습니다. 그렇게 해줘야 하고, 근데 1년 AS 기간이 있는데 그때는 AS 발생이 솔직히 안 돼요. 줄눈이 안 떨어져. 근데 2년, 3년, 4년 쓰다 보면 저런 데 떨어져. 저렇게 허술해요. 백시멘트 자체가 지금 막 떨어질 것 같아갖고 저런 공간들은 나중에 진동이 있기 때문에 떨어져요. 자, 줄눈 시공이 끝났습니다. 이따 영상으로 다시 볼 건데 우선 사진으로 보시고, 라이트 그레이 유리우스 최고급 안료입니다. 이거 작업하기 힘들어. 그래서 많은 업체가 안 하고 가격도 비싸서 많이 안 씁니다.
참숯 안료처럼 이렇게 펄감이 최대한 없고, 그 다음에 유리 안료처럼 이렇게 이제 반짝반짝임이 살짝 있습니다. 고급지고, 사진으로 볼 때는 아까 회색 매지랑 별 차이 없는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이쁩니다. 여기는 샤워부스 안에 벽줄눈인데 여기 조그만 타일들이 있어요. 호반이 원래 안 그런데 여기 에듀파크는 좀 달라. <laughs> 예, 지금 저기 측면에서 바라본 거 이제 동영상으로 마지막 마무리 찍어본 거 설명드릴게요. 유리우스 라이트 그레이, 우선 줄눈 안료 중에서는 최고급 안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아마 하시려고 하는 업체에다 문의하면은 이거 가지고 있는 업체 거의 없습니다. 작업하기 힘들어요. 거실 화장실은 화이트로 밝게 해드렸고 거기도 역시 회색 매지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당연히 뭐 측면까지 제거 잘 해갖고 뭐 이렇게 흠잡을 데가 없어. 근데 화이트 이런 거는 진짜 더 깔끔하게 더 잘 제거해줘야 돼. 완전 제거 풀로 잘 해줘야 돼. 그래야지 이바리에 회색 매지가 안 보입니다. 아마 여기 에듀파크 줄눈시공 후기 보면은 화이트 진짜 거의 없을 겁니다. 있어봐야 뭐 몇 개 없을 겁니다. 그만큼 작업이 힘듭니다. 그리고 여기 샤워부스 벽줄눈 보면 모두 마스킹 테이프 붙이고 해서 삐뚤어지고 이제 뭐 줄눈이 넘치고 이런 건 절대 없죠. 저렇게 해야 되는데 저 마스킹 테이프 안 붙이고 뭐 원터치로 넣는다고 넣는데 다 넣습니다. 다 넣을 수 있습니다. 모든 업체가 다 넣습니다. 하지만 삐뚤삐뚤하게 나오는 곳이 생깁니다. 그리고 고객님이 이사해서 이제 샤워부스를 자세히 보면은 줄눈약이 막 벽 타일 사이에 묻어 있고 그때 가서 뭐 따질 수도 없고 지워지지도 않습니다. 벽에 묻어 있는 거는. 근데 그건 진짜 양심이고 기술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그렇게 빨리빨리 끝내고 가려고 하면 안 되죠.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 잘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